안녕하십니까, 난플라워입니다. 오늘은 경남 의령 쪽으로 한번 산책을 한번 나와봤습니다. 오전에 첫 산에서 몇 개체 또 키워볼 만한 개체들을 했는데 오늘 상품 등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첫 번째 개체는 시커먼 엽성에 엽이 아주 새카맣습니다. 새카매갖고 환엽입니다. 환엽. 시커먼 환엽변이고요. 뭐 잎이 산반성의 그런 성질을 보이는 서산반성, 잎이 우글쭈글하니 뭐 좀 그렇습니다. 완전히 번들번들하면서 잎이 우글쭈글하니 뭐 그래요. 시커멓죠. 시커맵니다. 요게 채 나오고, 요에도 시커매가지고 환엽을 보이고 있고요. 새카맣습니다. 그리고 떡잎이 보니까 떡잎이 딱 오가 붙더라고요. 떡잎이 이렇게 오가 붙어가지고 괜찮아 보여요. 시커먼 엽성에 얘도 좀 환엽이고, 얘는 좀 까랑까랑한 까닥지성을 보이는 개체입니다. 잎성질이 아주 좋네요. 까닥까닥하니 잎성질이 아주 좋아요. 시커먼면서 까닥까닥한 잎성질 까닥지변이고요. 그 다음에 얘는 약간 뭐 서성이 좀 있네요. 서성이 좀 있고, 이것도 떡잎이 오가 붙었더라고요. 서성 있는 개체 4개하고, 얘는 딱 안으로 오가 차면서 환엽변이고요. 성깔 좋네요. 성깔이 아주 좋아요. 딱 오가 차가지고 성깔 좋은 입변 개체고요. 이게 다섯 개체, 다섯 개체. 그 다음에 얘도 입엽성으로 서가지고 성깔이 좀 있는 나이입니다.
조금 딱 빳빳이 서갖고 이쁩니다. 여기 입엽성의 생강근 개체고요. 마지막 개체는 입엽성의 그 후육질의 장단엽성, 장단엽이라고 하기는 뭐합니다만 장단엽성 서입니다. 아주 후육질의 입엽성으로 바닥 서갖고 이쁩니다. 서가 서 색감도 좋고 괜찮더라고요. 이렇게 이건 꽃 한번 볼만한 그런 개체 같아 보입니다. 서 장단엽성 후육질의 입엽성으로 이쁘고요. 이렇게 총 7개 7개체 오전에 의령서 지금 산채를 했는데 산에서 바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7개 해가지고 5만원에 드리겠습니다. 7개 5만원. 키는 뭐 얘는 28cm, 28cm는 안 되겠구나. 20 한 5, 6cm, 25, 6cm 되고 한 8mm 정도 되고요. 요거 뭐 보통 요건 한 10mm, 뭐 7mm, 8mm, 10mm 뭐 그러겠습니다. 자, 개체 가져가셔서 꽃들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. 의령산입니다. 또 이따가 오후에 또 산책해 가지고 이따가 또 집에 가면서 또 등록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